고맙겠네요. 빰빰빰빠밤 시작합시다. 사백사십 개. 자, 과연 아까는 삼백삼십 개였나요? 그 정도에서 S가 두 개 나왔는데 이분의 운은 어떻게 될지 뽑아봅시다. 빠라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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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어, A 좋다. A 좋아요. A는 두 개 다 하신다고요? 오케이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아, 비독발이. 자, 가봅시다. 아, 노비. 자, 일단 삼백육십 개 남았죠. 과연 여기서 빛이 나오게 될지. 아, 노비. 자, 삼백사십 개. 좋아. 부금을 바꾸니 바로 빛이 뜹니다. 자, 여러분들 과연 여기서도 또 S빛이 나오게 될지. 하나, 둘, 셋 갑시다. 아, 이분은 일단 A뿔 보라빛이 나왔습니다. 좋아요. 일단 사입클로버, 행운의 사입클로버. 아, 여기서 밀당잼. 상황 한번 봅시다. 현재 십육만 원밖에 없으시고 왠지 팔기각이 나오는데, 아, 확장도 안 되시고 요거 조금 좁은데, 음, 칸 부족하면 헬멧 강화해주세요. 헬멧 강화요. 오케이. 헬멧 강화해달라고요. 알겠습니다. 요거를 근데 십육만 원밖에 없는데 A로 가야겠죠? 자, 주화 넣고 갑시다. 오이코! 좋구만, 좋구만, 좋구만. 아주 좋구만. 자, 나머지는 팔고 갈게요. A 저건 쓸 수 없고 A뿔로 가긴 조금 아깝고 그래서 팔아드리겠습니다. 자, 몇 개 뽑을 수 있죠? 하나, 둘, 일곱 개 뽑을 수 있죠? 자, 과연 여기서 또 빛이 뜨게 될지. 아, 노비. 자, 비날뽀디, 비날뽀디. 괜찮아. 판수부터, 오, 야, 확률 좋은데? 여기서 또, 어, 반짝반짝 빛이 떴다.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지 한번 확인해봅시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갑시다. 자, 에스비, 야! 또 에스비씨 나왔네. 이야, 이야, 좋다. 아, 여기서 또 뼈 없는 닭발이잼. 아, 뼈 없는 닭발잼. 아, 이것도 그래도 S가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뼈 없는 닭발잼 나왔자야. 닭발이가 나왔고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S파티에 독발의 저주. 곧 진짜 확률업이다.